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이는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이르렀음이라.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도망하는 자는 산 위로 피하여 다 각기 자기 죄악 때문에 골짜기의 비둘기들처럼 슬피 울 것이며 모든 손은 피곤하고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할 것이라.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묶을 것이요 두려움이 그들을 덮을 것이요 모든 얼굴에는 수치가 있고 모든 머리는 대머리가 될 것이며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말미암아 교만을 품었고 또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만들었은즉 내가 그것을 그들에게 오물이 되게 하여 타국인의 손에 넘겨 노략하게 하며 세상 악인에게 넘겨 그들이 약탈하여 더럽히게 하고 내가 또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돌이키리니 그들이 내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고 포악한 자도 거기 들어와서 더럽히리라. 너는 쇠사슬을 만들라. 이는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읍에 찼음이라. 내가 극히 악한 이방인들을 데려와서 그들이 그 집들을 점령하게 하고 강한 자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그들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리라. 패망에 이르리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 그들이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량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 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드리는 심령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책 한 권만 읽은 사람이 제일 무섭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 신념과 고집이 워낙 세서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마치 그러했습니다. 그들이 가진 이 절대적인 신념은 하나님의 성전은 결코 무너지지 않고 영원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이 존재하는 한 예루살렘도 안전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그 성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이것을 묻고 계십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형식적인 신앙의 모습을 넘어서 하나님과 진정으로 동행하는 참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에스겔을 통해 유다 백성을 심판하시겠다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도 유다 백성은 여전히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가진 그 힘과 능력으로 이런 어려움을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다는 교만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날에 임할 때 그들이 의지하는 모든 것들이 아무런 쓸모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십사 절의 말씀 보면 나팔이 등장하는데요. 그 당시 이스라엘은 전쟁이 일어나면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리고 이 나팔 소리를 듣고 전쟁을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막상 심판의 날에는 나팔 소리가 들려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게 된다는 거예요. 십오 절의 말씀처럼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전염병과 기근으로 죽음을 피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이에 두려워서 성 밖으로 산으로 아무리 도망가도 여전히 죽음의 공포 가운데 슬퍼하며 두려움에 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재물을 통해서 이 어려움을 이겨내려 노력해도 심판의 날에는 그것이 오물처럼 던져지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제 아무리 높은 왕, 나라도 아무런 해결책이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이 그토록 의지하고 있던 성전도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분명 우리가 오늘이라는 현실을 살아갈 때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우리를 보호해줄 군대도 필요하고 포근한 보금자리도 필요합니다. 먹고 살기 위해 은과 금, 돈도 필요합니다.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저축도 하고 보험도 들고 적금도 들기도 합니다. 나라를 이끌 정치인도 국가 기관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와 같은 것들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 어느 것도 우리 삶의 진정한 피난처, 참된 소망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육신의 떡은 필요하지만 육신의 떡을 위해서 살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눈에 보이는 것만이 우상이 아니라 필요 이상의 것을 추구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다 우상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들이 심판을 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육신의 떡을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육신의 떡을 의지하고 그것을 위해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그 선물에 온통 마음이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높은 자리에 오르는 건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 부유함을 나의 삶의 목적으로 삼을 때, 유명하고 높은 사람이 되는 것이 나의 인생의 목적이 될 때, 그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병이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사람이 육신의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통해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의 떡은 우리의 삶을 온전히 책임져 줄 수 없습니다. 육신의 떡은 아무리 맛있는 것을 먹고 좋은 것을 먹어도 다시 배고플 수밖에 없습니다. 채울 수 없는 갈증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지금 어린 세 명의 자녀를 키우면서 이 아이들의 관심이 빠르게 바뀌는 것을 매일매일 경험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정말 생명처럼 소중하게 여겼던 그 장난감, 그 물건들이 시간이 지나면 흥미를 잃어, 잃어버리고 또 다른 장난감을 좋아합니다. 때론 자신의 물건이 사라지거나 부셔지면 세상을 잃은 것처럼 울기도 합니다. 어른이 보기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이들의 모습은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비단 이 모습이 어린 아이들의 모습만은 아닐 것입니다. 세월이 흐르고 성인이 되었어도 여전히 다른 형태로 오늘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있어야만 참으로 만족하고 그것이 있어야만 행복할 것이라고 여겨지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얻게 되어도 우리는 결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안에 있어야 행복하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예수님만으로 만족하도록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의 떡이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 진정한 평안과 기쁨과 구원과 영생이 있음을 믿음으로 담대히 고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시편 팔십사 편의 한 시인의 고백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정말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주의 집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낫다. 단순히 수치적으로 비교하면 이 땅의 천 번의 화려한 파티보다 하나님께 드리는 한 번의 예배가 더 낫다는 거예요. 비록 커다란 궁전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 화려한 인생을 사는 것은 아니어도 거룩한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그것으로 만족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 안에 소멸되지 않는 기쁨과 영원한 소망이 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동일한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진정한 충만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 오늘 우리가 육신의 떡이 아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길을 걷게 주저하지 마시고 우리 예수님께 힘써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즐겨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더 이상 곤비하고 궁핍하고 갈급한 인생이 아니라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소망으로 충만한 인생, 혼란하고 공허한 인생이 아닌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평안과 소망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육신의 떡을 위해 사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으로 충만한 인생 되게 하옵소서. 교육부서 여름 신앙훈련을 통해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만나고 국내 해외 단기 선교를 통해 생명의 복음이 열방에 증거되며 새성전 건축을 통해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옵소서.